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는 로마서의 부록에 해당하는데요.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11장은 이제 그 결론 부분인데, 오늘 특별히 이방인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이죠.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로마 교회 성도들을 보면 대다수는 이방인들이고 소수는 유대인들입니다. 바울은 사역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또 복음을 전하면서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라는 것을 분명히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오늘 본문은 이방인을 책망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이고 또 이방인의 사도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방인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헌신해 왔는데 사실 자신은 유대인으로서 자신의 동포, 자신의 골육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14절이죠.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아닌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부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을 보고 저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었다면 우리도 믿어야 되지 않을까, 믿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해서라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죠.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영적인 시각으로 볼 때 개라고 불렀습니다. 개라고. 영적으로 무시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자녀요 언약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이방인들을 보면서 시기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로마서 9장부터 11장을 통하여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지만 여전히 자신의 동족을 향한 마음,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도록 해야 되겠다는 간절한 마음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15절이죠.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여기서 그들을 버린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버리는 것을 가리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은 거부하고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현상을 설명하는 거죠. 왜 유대인들은 믿지 않는가? 오히려 이방인들은 믿는가? 유대인들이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버리셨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유대인들이 믿지 않는 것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오히려 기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주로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이 유대인들 안에서만 전해지고 또 믿어졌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후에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니까 오히려 유대인을 버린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자, 그들을 버린다는 것은 유대인을 버리는 것이고 그 받아들이는 것은 또 유대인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지금 바울은 유대인들의 구원에 대한 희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당시 많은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을 구원하신 것처럼 유대인들도 구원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안 믿지만 그들이 믿게 될 거라는 거죠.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누구입니까? 매일 성경에 보니까 믿는 유대인을 가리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소수의 유대인들이 있죠. 유대인들이 거부한다고 모든 유대인이 거부한 게 아니고 믿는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이 믿는 유대인들이 처음 익은 곡식가루입니다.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하기 때문에 떡덩이, 다시 말하면 믿지 않는 유대인도 그렇다는 얘기죠. 뿌리가 거룩한 즉, 뿌리는 언약의 족장입니다. 가지도 그러하니라. 믿지 않는 유대인도 언젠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수많은 이방인들을 전도해서 예수 믿게 했지만 지금 믿지 않는 유대인들도 언젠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것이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이런 미래를 내다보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무리 열심히 전도해도 안 믿어요. 믿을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게 되고 그런 생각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합니다. 바울은 수십 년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유대인들이 거부하고 또 박해하고 그런 가운데 얼마나 한편으로는 실망이 되고 그랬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유대인들에 대한 그 애정을 보이는 것은 그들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어떤 소망과 확신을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믿지 않고 있고 믿을 마음이 없어 보이고 심지어 믿음을 거부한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그들에게도 믿음이 들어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거라는 희망. 바울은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17절이죠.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돌 감람나무는 이방인 그리스도인을 가리키죠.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원래는 참 감람나무가 아니었는데 돌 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오히려 버림을 받고 이방인인 그리스도인들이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참 감람나무에서 어떻게 됩니까? 꺾여져서 버려진 것이죠. 지금 유대인과 이방인의 현실이 이렇다는 겁니다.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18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매일성경에 보면 나오잖아요. 제일 밑에 뿌리, 언약의 족장들. 뿌리가 없었으면 이방인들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세상에 전파된 거잖아요. 그 말씀을 누가 오랫동안 보존하고 지켜왔습니까? 유대인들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 유대인들에게서 메시아가 예언되었고 또 유대인 가운데 메시아가 왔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고 유대인들에 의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메시아가 지금 이방인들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었고 그들이 예수님을 지금 믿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었다면, 그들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어떻게 지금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겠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저 믿지 않는 유대인들과는 다르다. 우리는 하나님의 참된 언약의 백성이고 구원받은 자녀지만 저들은 그렇지 못하다 하고 저들을 무시하려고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바른 믿음 위에 섰다고, 그렇지 못한 사람을 무시하거나 깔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교회 공동체 안에 이방인들이 다수를 이루고 있잖아요. 유대인들은 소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럼 그 역학관계에 있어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소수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무시하거나 또 깔보는 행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9절입니다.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들이 믿지 않고 하나님께 버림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믿게 된 거다. 저들은 하나님 버린 거다. 하나님 저들을 버린 것은 우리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들을 버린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20절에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그렇지만 뭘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내가 믿고 구원받은 거 감사할 일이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믿고 저들이 믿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교만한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되고 오히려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보면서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21절에 말하죠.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메시아를 거부한 유대인들을 하나님이 아끼지 않고 그들을 버리셨잖아요. 그런데 이방인 너희들도 교만한 마음으로 주님을 믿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너희들도 아끼지 않고 버리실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이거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한편으로는 인자하시지만 한편으로는 준엄하십니다. 엄하신 분이죠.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준엄한 심판을 내리신 거고, 선택받지 못한 이방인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는 인자하심을 베푸신 거라는 거죠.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하심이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언제든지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부하면 너희도 언제든지 찍혀서 버림받 될 거라는 거죠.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죄를 돌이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언제든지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돌 감람나무를 참 감람나무에 접붙이신 하나님께서 유대인들도 당연히 그렇게 하실 수 있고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거죠. 네가 온 돌 감람나무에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래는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이셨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온 가지인들 이 사람들이야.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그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더 쉬운 일이다. 그러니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합니까? 바울은 유대인들에 대한 희망을 여기서 피력하면서 먼저 믿는 그리고 다수를 이루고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지, 교만한 마음으로 무시하게 되면 너희들도 언제든지 버림을 받을 수 있다. 두려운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공동체 안에서 소수의 유대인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도 그들이 언젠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거다. 이런 소망을 함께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먼저 믿는 사람으로서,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향하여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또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믿고 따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